오늘 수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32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131면 어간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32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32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우리 서로 교독하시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절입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구워서 조각하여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번제를 드리고 백성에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기도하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아멘. 우리는 지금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중심으로 10계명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요리문답은 갑자기 10계명에 대해 묻고 가르치는 것일까요? 다시 말해 왜 지금 이 시점에서 10계명이 등장하는 것일까요? 이를 이해하려면 요리문답 전체 구조 속에서 이 10계명이 어떤 자리에 놓여 있는지를 다시 한 번 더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서 우리는 요리문답을 중심으로 우리의 죄와 비참함이 얼마나 큰가에 대해서 깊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죄와 비참함이 오직 그리스도의 공로로만 해결된다라는 사실을 배웠지요. 우리에게는 아무런 공로가 없고 전적으로 오직 은혜, 오직 그리스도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질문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놀라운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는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까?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우리가 간을 보거나 눈치를 보면서 추측할 필요가 없이 자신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율법, 곧 10계명 말씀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10계명의 본질을 한마디로 요약하여서 사랑이다 라고 했지요. 우리가 10계명을 잘 지킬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사랑을 아시고 또 그 사랑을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제1계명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이 계명은 우리가 누구를 섬기고 사랑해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분이 바로 유일하시고 참되신 삼위 하나님이시죠. 10계명의 표현대로 하자면 우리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제1계명은 바로 이분 외에 다른 어떠한 신들을 섬기지 말라라는 것이죠. 그리고 드디어 오늘 제2계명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제2계명은 이렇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근데 뭔가 이상합니다. 제1계명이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는 법, 곧 우상 숭배를 금지하는 법이었습니다. 근데 제2계명도 우상 숭배를 금지하는 것처럼 들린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제2계명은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라고 명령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제1계명과 제2계명의 차이가 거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2계명이 제1계명을 좀 더 풀어서 설명해 주었다라고 말을 하지요. 하지만 제1계명과 제2계명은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제1계명이 이 세상 가운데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라는 예배의 대상에 대한 것이라면 제2계명은 그런 하나님을 섬기되 곧 제1계명을 지키되 새긴 우상을 만들어서 섬기지는 말라는 예배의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제1계명이 하나님만 섬기라라는 명령이고 제2계명은 하나님을 섬기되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방법대로 섬겨라 라는 말씀인 것이죠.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나는 이제 하나님을 믿지 않을 거야. 아, 이제 예배 지긋지긋해. 이제 예배 안 드릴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드리기 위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고 기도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와 기도를 나는 기뻐하지 않는다, 나는 이 예배를 가증스럽게 여긴다 라고 말씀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 드실 것 같습니까? 아마 처음에는 어안이 벙벙하다가 헛수고했다라는 생각에 슬픔도 찾아올 것이고, 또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야속하기도 하고 짜증도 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출애굽기 32장은 바로 그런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열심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예배를 예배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우리가 읽은 말씀이 어떤 내용이 있길래 이러한 일이 발생하고 있는 것일까요? 먼저 오늘 본문의 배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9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에 시내산에 도착하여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 언약의 내용이 24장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지요. 그 이후에 하나님은 모세를 산 위로 부르십니다. 24장 12절부터 14절까지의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니. 모세가 그의 부하 여호수아와 함께 일어나 모세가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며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라. 아론과 훌이 너희와 함께 하리니 무릇 일이 있는 자는 그들에게로 나아갈지니라 하고. 모세는 여호수아와 함께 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끝내 산 꼭대기에 들어간 것은 모세 혼자였죠. 그는 빽빽한 구름 속으로 사라져 하나님과 대면하였습니다. 이때 산 아래 백성들은 그 모습을 지켜보며 모세가 다시 내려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근데 하루가 지나고 또 하루가 지나도 모세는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열흘이 지나도 심지어 한 달이 지나도 모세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안해했을 것입니다. 혹시 모세가 죽은 것은 아닐까? 더 이상 우리를 인도할 사람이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닐까? 아주 많은 생각들이 스쳤을 것입니다. 결국 백성들은 아론에게 몰려가서 이렇게 요구하지요. 우리 32장 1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2장 1절입니다. 시작. 백성이 모세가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에게 자신들을 위한 신, 자신들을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 요구하고 있습니다. 40일 가까이 지나도 모세가 나타나지 않자 아론도 불안하기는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론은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들의 아내와 자녀들에게 금 귀고리를 가져오라 라고 하면서 그 귀고리를 가지고 금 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이후 아론은 다 만들어진 금 송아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며 이렇게 공포합니다. 4절 하반절입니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여기서 신으로 번역된 단어는 히브리어로 엘로힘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구약 성경에서 지금까지 하나님으로 번역된 단어이지요. 그러니 지금 아론은 이 금송아지를 보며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하나님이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그들은 금송아지를 만든 김에 제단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자기들 마음대로 다음 날을 여호와의 절일이라 공포합니다. 하나님만을 위한 특별한 날로 만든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자기들이 정한 여호와의 날에 제단 앞에서 번제와 화목제물도 드렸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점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우상을 섬긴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단지 애굽에서 구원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금송아지 형상으로 만들어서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금송아지를 하나님으로 예배하되 자신들의 방식대로, 지금까지 자기들이 알고 있는 그 기본 상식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6절 마지막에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뛰놀더라 라는 이 단어는 다른 성경에서 이방인들이 우상을 숭배하면서 예배할 때 사용되던 단어입니다. 특별히 이 단어에는 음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당시 이방 문화에서 우상을 예배할 때는 신전 창기와의 음행이 예배의 순서 가운데 존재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배운 그 애굽에서 보고 배운 그대로 곧 세상에서 최신 유행하고 있는 그 방식들을 자기들이 아는 그 최선의 방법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계명을 범한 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1계명을 어기지 않았지요. 그들은 애굽에서 인도해 주시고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신 그 여호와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2계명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되 하나님이 정하지 않으신 방식으로, 인간적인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리문답 96문은 제2계명을 이렇게 정의하죠. 제가 96문을 물으면 한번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96문 제2계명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형편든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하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이 그의 말씀에서 명하지 아니한 다른 방식으로 예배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실 원래 하나님께서 모세를 산 위로 부르신 이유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친히 율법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 하나님은 어떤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지, 하나님께 나아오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기 위해 모세를 산 꼭대기로 부르셨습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시간을 기다리고 인내했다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아름다운 예배를 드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잠깐을 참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시간을 뛰어넘어 버리니까 결국 자기들 방식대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큰 죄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마치 사울 왕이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제멋대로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드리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그들은 아마도 자기들의 모습이 떳떳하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칭찬받아 마땅하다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 마음속에서는 분명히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려는 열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사라졌지만 하나님을 향한 열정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하는 최선의 방식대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예배는 대충대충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가장 귀한 것을 아낌없이 드렸습니다. 자신들의 금을 다 모아서 송아지 형상을 만들었고 많은 시간을 투자하여 정성을 들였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열심으로 참여했습니다. 서로가 한 몸이 되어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거기에 번제물과 화목제물까지 준비하여서 하나님께 헌신했습니다. 그들 눈에는 이것이야말로 최선의 예배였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그들의 열정은 뜨거웠습니다. 애굽에서 보았던 방식 그대로, 아니 그 이상으로 더 열정적이고 더 뜨겁게 예배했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들 중에는 그 예배 가운데 눈물을 흘리며 영적 감동을 느낀 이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기뻐하지 않으실 리 없다라고 확신에 차며 예배에 참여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사건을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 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예배를 부패했다라고 선언하시고 계십니다. 여기서 부패하였다라는 말은 단순히 조금 잘못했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완전히 망했다, 다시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타락했다라는 강력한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는 그들의 모습이 헌신과 열정이 가득한 예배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이미 썩어버린 가증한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엄청났습니다. 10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예 이스라엘을 다 쓸어버리고 모세를 통해서 새로운 민족을 세우시겠다 말씀하십니다. 400년 동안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해버리겠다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과 맺으신 그 언약을 폐하시고 다시 모세부터 시작하겠다 말씀하십니다. 다행히도 모세의 간절한 간구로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셨지만 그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언약의 증표였던 두 돌판은 산 아래에서 깨뜨려 버려졌고 금송아지 사건에 가담한 3,000명이 심판을 받아 죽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끔찍한 일이 벌어지고 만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기 때문입니까? 아니죠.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되 자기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하나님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애굽에서 배운 그 방식, 세상의 화려한 모든 방식들을 총동원하여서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라는 그 착각에 빠져 엄청난 죄를 저지르고 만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조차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가르쳐 주신 방식이 있음에도 우리는 여전히 자기 생각과 세상 방식을 앞세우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나는 열심히 하니까 괜찮아 라는 생각, 형식은 중요하지 않고 마음만 있으면 된다 라는 태도, 내가 보기에 좋은 방법이면 하나님도 좋아하시겠지 라는 자기 기준을 앞세우며 하나님보다 내 생각이 더 중요하다고 여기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앞에 우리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에게서 나오는 열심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세상의 화려한 방법이나 최신 유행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단 하나, 순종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사울에게 이렇게 선포한 것이죠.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또한 호세아는 호세아서 6장 6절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 안에서 가르쳐 주신 대로 예배드리고 삶 속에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제2계명을 지키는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더 구체적으로 제2계명을 지킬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모세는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예배 드려야 할지, 어떻게 성도답게 살아갈 수 있을지를 상세하게 이미 가르쳐주고 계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율법의 말씀입니다. 더욱이 하나님은 하나님을 예배할 유일한 장소, 자신의 형상이 새겨진 성막을 친히 알려주고 계셨습니다. 그러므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십계명으로 요약된 율법의 말씀과 친히 알려주신 성막을 통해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율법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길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성막에 나아감으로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에게 그 율법과 성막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말씀 그 자체이시자 성막 그 자체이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만들어진 형상을 금지하셨지만 동시에 친히 보이는 형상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참된 형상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1장 15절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는, 여기서 그는 예수님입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그래서 예수님도 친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기에서 길은 영어로 웨이입니다. 이 단어는 길이라는 뜻도 있지만 방법이라는 말로도 해석되곤 하죠. 즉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자 유일한 방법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하나 배웁니다. 예배에서 방법은 결코 사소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목적만 좋으면 된다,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라는 세상의 말은 하나님 앞에서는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예배하는지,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까지 관심을 가지시며 구체적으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배하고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배하고 그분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방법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럼 예수님만 믿으면 되니까 예배 순서는 아무렇게나 해도 되겠네 라고 생각하시면 곤란합니다. 우리는 이미 성경 66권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의 순서와 정신을 찾고 그대로 지키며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예배는 이 계명을 어기는 예배가 아니라 이 계명을 지키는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의 예배 순서는 말씀을 기준으로 잘 세워져 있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들은 이것에 최선을 다해서 열심을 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어진 순서를 신뢰하면서 그 예배에 전심을 다해 참여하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어서는 안 되겠지요. 순서를 잘 지키고 있으니까 괜찮다, 공예배에 참석했으면 됐다라는 식으로 끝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예배 안에서 우리의 전심을 다해 하나님을 기뻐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을 기뻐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그 방법을 진심으로 기뻐하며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비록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이 내 기준에서 볼 때 딱딱하거나 지루하더라도 인내하며 순종해야 하고, 동시에 그 방법들이 도리어 내 기쁨이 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내 기쁨이 되도록 우리가 계속해서 맞춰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는 이 기도의 구체적인 실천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는지를 늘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해야 합니다. 내 뜻이 아니라 말씀대로, 내 생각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 애쓰며 힘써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주일 설교 말씀을 한번 듣고 흘려보내서는 안 됩니다. 주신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성도들과 서로 나누며 구체적으로 나의 삶에 적용해 나가야 합니다. 혹시 잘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유튜브에서 다시 들어보고 다시 들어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이해한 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성경 말씀을 가르치는 장년 양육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하고 또 그런 과정을 열어달라 목사님께 요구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 수요기도회나 새벽기도회에서 가르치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도록 애써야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이 계명을 구체적으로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식대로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는 나의 열심, 하나님이 가르쳐주지 않는 방식대로의 열심은 더욱 우리의 죄를 쌓는 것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늘 깨어 경계하면서 하나님이 가르쳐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예배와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그것으로 만족하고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삶의 모습을 기쁨으로 흠향하시고 한없는 은혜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셔서 제2계명을 구체적으로 실천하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